반갑습니다. 예수입니다. 오늘은 이 무너져버린 화이 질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조선은 사대주의 나라예요. 천자를 모시고 조선왕은 제후를 자칭하면서 이렇게 사대주의를 해온 나라였는데, 천자 자리에 갑자기 짐승 뒷공문이나 따라다니던 달자가 앉아버린 거예요. 오랑캐가 이제 천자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그 오랑캐한테 과연 사대를 할 수 있느냐? 원래는 자기들이 아주 뭐 짐승 취급을 하던 사람들인데 그거를 천자라고 앉았으니까 사대를 해야 되느냐 하는 이 멘탈 붕괴가 생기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조실록 16년 1638년 1월 1일에는 주상이 궁정에 자리를 설치하고 서쪽으로 중국을 향해 곡을 한 다음 절을 했는데 명나라를 위한 것이었다. 당시 모든 공문서에는 청나라 연호를 사용했지만 제사를 모실 때 축사만큼은 명나라 연호를 그대로 사용했다 그랬는데, 지금 우리가 조선 후기의 그 문헌을 보면은 여실하게 표가 나요. 공문서는 다 청나라 연호를 썼고 사문서는 전부 명나라 숭정 연호를 써요. 숭정 후 몇, 뭐 을해년, 갑자년 이런 식으로 숭정 연호를 계속 써요. 그 이유가 뭐냐? 천자로 볼 수 없다, 이런 얘기죠. 이게 이제 병자호란 이후에 그 변화를 보이는 건데, 이게 이제 그 문성공계 알림상공파 하동종의 그 죽당공 채탁의 교지예요. 교지는 공문서죠. 여기 보면은 숭덕 7년 하고 이제 청나라 연호를 써놨어요. 이거는 이제 그 중랑장공파의 그 4세 참의공 월당공의 유허비문이에요. 여기는 보면은 숭정 3 정해년, 그러니까 숭정 이후 세 번째 정해년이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그 조선 후기 사문서는 100% 이렇게 숭정 몇 정해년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해요. 인조실록 22년 1644년 5월 7일에 보면은 청나라가 역관에게 황제의 칙서를 들려서 보내왔는데 4월 13일 명나라 총병관 오삼계가 부장 양신과 유격 가우룡을 우리 군문으로 보내와서 항복했다.
그들이 말하는 바에 의하면은 도적들이 이미 북경 도성을 함락시켰으며 숭정 황제와 황후는 스스로 목을 매어 자결하였다고 한다. 도적의 추장 이지성이 3월 23일에 즉위하여, 여기 이지성이라고 썼는데 살찌는 이게 이 뜻지자가 아니고 스스로 자자 이자성이에요. 이름이 지금 잘못 오자예요. 스스로 황제라 칭하면서 국호를 대순이라 하고 연호를 영창이라 했다라고 하였다. 이게 지금 이자성의 그 동상인데 북경에 있어요. 북경 가면은 저 북경 시내에서 저 빠따링 팔달령 그 만리장성 가는 길로 나가다 보면은 그 시내를 벗어나기 직전에 그 네거리 노타리에 이자성의 동상이 있어요. 왜 거기 있냐면 이 사람이 원래 저기 어디야 낙양 쪽 사람인데 그 북경으로 쳐들어오면서 바로 똑바로 쳐들어오질 않고 저 북쪽으로 돌아가지고 팔달령 만리장성을 넘어서 쳐들어왔다 해가지고 만리장성을 말을 타고 넘은 사람이라 해서 그 만리장성 나가는 길가에 이렇게 동상이 세워져 있어요. 그때는 우리나라와 명나라 사이에 모든 연락수단이 두절되어 있었기 때문에 전혀 모르고 있다가 그 소식을 전해 듣자 천하 무리들까지 모두 놀라며 눈물을 흘렸다. 그러니까 명나라가 멸망하면서 이제 어떤 변화가 있느냐. 숭정제가 자살을 하면서 명나라가 망했어요. 지금도 그 어딥니까? 북경 자금성 뒤에 가면 뭐 찌까는 나무를 놓고 이게 숭정제가 여기 목을 매 죽었다 그러는데 벌써 그게 얼추 400여 년이 넘었는데 그럼 나무가 이렇게 커야지 요만한 나무에 그 목 매 죽었겠습니까? <laughs> 그 진에서 하는 소리죠. 근데 청나라가 이자성을 토벌하는 빌미로 북경으로 들어가서 장악을 했어요. 이자성을 이제 토벌하고 나라를 뺏은 거죠. 그러니까 명나라는 이자성한테 망했고 이자성이 청나라한테 망한 거예요. 우리가 흔히 그냥 청나라한테 명나라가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이자성이 명나라를 멸망시켰고 이자성을 홍타이지가 멸망시킨 거예요. 근데 조선은 이제 천자가 없어져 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볼모로 가 있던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이 귀국을 해요. 이때까지는 조선이 배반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 청나라가 소현세자하고 봉림대군을 볼모로 잡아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명나라가 망해버렸으니까 조선이 더 이상 이제 뭐 배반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소현세자하고 봉림대군을 돌려보내요.
인조실록 23년 1645년 2월 18일 날 세자가 돌아왔고 청나라 사신도 함께 서울로 돌아왔다. 2월 18일 날 돌아왔어요. 그런데 4월 26일 날 왕세자가 창경궁 환경당에서 죽었다. 온 지 두 달 만에 세자가 죽었어요. 그리고 윤 6월 2일에는 주상이 이르기를 봉림대군을 세자로 삼노라라고 하였다. 그러니까 세자가 돌아온 지 두 달 만에 죽고 두 달 남짓 만에 봉림대군을 세자로 책봉을 했어요. 그리고 24년 1646년 2월 15일에는 이때 최명길, 이경석 등에게 김자점과 함께 세자빈 강씨를 사사하라는 분부를 받으니 사람들이 모두 놀랐다. 소현세자가 죽은 것을 인조가 죽였다는 설이 사실 정설이라도 과언이 아니에요. 왕조실록에만 그렇게 안 적혀 있지, 소현세자를 인조가 죽였다는 데에서 이의를 제기할 사람이 없어요. 인조 소현세자 살해설이 있죠. 근데 소현세자가 죽으면 아들이 세손이 돼야 돼요. 그게 이제 소위 종법이죠. 근데 그 당시에 소현세자는 경성군, 경안군, 경안군 이 왕자가 3명이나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주도로 유배가 됐어요, 이 사람들이. 근데 경성군이 13살, 경안군이 9살인데 단종이 12살에 왕이 됐고 고종도 12살에 왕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경성군은 지금 당장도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이야, 나이로 보면은. 그런데 그걸 안 시키고 둘째 아들 봉림대군을 세자로 책봉해서 효종이 됐죠. 이게 엄청난 큰 변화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좀 너무 나가는 데가 있는데, 소현세자가 즉위를 했다면 어떻게 됐겠느냐. 소현세자는 그 청나라의 볼모로 가 있으면서 서양에서 온 아담샬 이런 사람들로 교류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천주교를 믿게 되고 서양 문물에 아주 심취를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소현세자가 왕이 됐으면은 조선이 개화를 했을 것이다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 의견에 반대합니다. 그 당시에 조선사회는 성리학으로 완전히 장악이 돼 있었고 더욱더 성리학 근본주의로 빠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명나라에서 한참 그 인기를 끌던 양명학도 이단이라고 배척을 받는 상황이었는데 서양의 천주교가 들어와서 자리를 잡을 수 있다. 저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죠.
이때 등장하는 인물이 송시열이에요. 송시열은 삼화방목에 보면은 인조 11년 1633년에 계유식년시에서 생원으로 1등 1위를 했어요. 장원급제를 했죠. 생원시에. 사람들이 그 송시열이 그 문과급제를 안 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저를 보고 송시열이 벼슬을 안 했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건 잘못이고, 송시열은 문과급제를 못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다가 못 했다가 하여튼 <laughs> 문과를 안 봤어. 근데 생원에서 장원급제를 했어요. 그래가 이제 효종이 봉림대군일 때 그 선생, 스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효종이 이제 왕에 오르면서 즉위년 1649년 5월 14일에 보면은 송시열은 지난날 내 사부였으므로 그리운 생각이 마음 깊이 간절하다는 내용을 갖추어서 최온과 함께 부르라 그랬는데, 최온 역시 과거 대군 시절의 임금의 사부였다. 그러니까 송시열하고 최온은 뭐 과거급제 문제가 아니고 효종의 스승이었기 때문에 특별 채용을 한 거죠. 근데 결국 이제 송시열이 조선 나라를 완전히 바꿔놓는 거예요. 그래 흔히 그 송시열과 그들의 나라 이런 글을 쓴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책도 있어요. 여기도 보면 있는데 이렇게 그 송시열과 그들의 나라 이런 책을 쓴 사람도 있어요. 존주대의 이런 말을 주장을 해요. 존주대의라는 게 뭐냐면은 주나라에서 시작된 중화문명의 맥을 이은 명나라를 존숭하고 오랑캐 청나라를 배척하는 큰 뜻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나라를 존중한다는 얘기인데, 주나라는 뭐 아주 고대 나라인데 그 맥을 이은 명나라를 존중한다 이 얘기죠. 그 다음 복수설치, 이건 무슨 얘기냐면 청나라의 원수를 갚아서 삼전도에서 당한 치욕에서 벗어난다 이런 얘기예요. 이제 화이 질서가 무너져 버렸는데 그 숙제가 남았죠. 청나라 달자는 저건 중화가 아니죠. 그러니까 명나라가 망함으로 해서 중화 문명이 사라져 버렸어요. 지구상에서 중화 문명이 이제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조선이라도 나서서 중화 문명을 지켜내야 된다. 존주대의를 지켜야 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려면은 조선이 소중화, 작은 중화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 즉 중화 문명을 지구상에서 사라지게 할 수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우리가 나서서 지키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무너진 화이질서를 지켜나가게 되는데, 이 무너진 화이질서를 지키겠다는 그 대표적인 키워드로 만절필동이라 하는 말이 있어요. 이 만조필동은 그 제조지은, 명나라의 제조지은을 잊지 않겠다 이런 얘기인데, 그 만절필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만절필동으로 인해서 한국 고유의 미풍양속이라 말하는 전통의 유교문화, 이게 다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보는 고유 전통의 유교문화는 조선 옛날부터 있는 게 아니고 이 화이질서가 무너지면서 새로 만들어진 거예요. 한 300년밖에 안 된, 300, 400년밖에 안 된 그런 거죠. 거기에 대해서 만절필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